세상에서 가장 쉽게 영어를 가르쳐드립니다. 저는 세가영 선생님 에이미입니다. 오늘은 제76화라고 되어 있고요. 뭐뭐까지의 by와 뭐뭐까지의 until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우리나라 말로 해석했을 때는 뭐뭐까지이지만 영어로 했을 때 언제 until이고 언제 by인지 그 차이를 좀 알아볼 거고요. 또 by를 이용해서 우리가 회화에 쓸 수 있는 구문 같은 걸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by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제가 by하고 until을 구분해서 이제 강의를 할 때는 보통 그림을 좀 많이 그리는 편인데, by 같은 경우는 우선 언제 쓰느냐 하면 절대 넘기면 안 되는 어떤 기한을 말할 때 넘기면 안 되는 기한이라서 제가 그림을 어떻게 그리냐면 기준이 되는 시간이 있다면 이 이후가 되면 안 돼요 해서 그림을 이렇게 그리거든요. 요런 의미상일 때는 by를 쓰면 되는데, 쉽게 생각해서 냉장고 문을 딱 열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냉장고 안에 있는 뭐 우유, 요구르트, 치즈 이런 거 보시면 유통기한이 적혀 있잖아요. 그 날짜 이상이 되면 안 되는 거죠. 그 전에 무조건 먹어야지 그 이후가 되면 안 되는 거기 때문에 그럴 때 이제 by를 우리가 쉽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오늘 첫 문장이 그것과 관련된 것이에요. 이 생선은 내일까지 먹어야 해를 보겠습니다. 내일 전까지는 무조건 먹어야 되고요. 내일이 지나면 안 되는 것이니까 by를 쓰면 되는데, 자, 먹는 주체가 지금 안 나타나 있어요. 그래서 주체를 한번 써볼게요. 너라고 해놓고 you, 뭐 should 또는 must 하나 쓰시고요. 자, eat 생선, 이 생선, this fish. 언제까지? 기한이니까 by tomorrow 하시면 문장이 완성된 거예요. You should eat this fish by tomorrow. You should eat this fish by tomorrow. 내일까지 이 생선 꼭 먹어야 해. 고요. 너는 3시까지 숙제를 무조건 제출해야 해. 보세요. 뭐 신청서를 작성해서 언제까지 내세요. 뭐 숙제를 언제까지 내세요. 리포트를 언제까지 제출하세요. 이런 것들은 어떤 기한을 넘기면 안 되는 것들이잖아요. 아니면 뭐 고지서 같은 걸 며칠까지 내세요. 이런 것들. 기한이 걸린 것들은 다 by라고 했습니다. 얘도 똑같아요. You should 또는 must 쓰시고요. 제출하다는 submit 가르쳐 드릴게요. submit이라고 쓰고 얘는 발음이 안 돼요. submit이 아니라 submit이에요. submit. 그 다음에 또는 hand in도 제출하다. 요 homework를 제출하는 거니까 요 homework 쓸게요.
언제까지? 기한이니까 by 마찬가지로 내일. 그래서 아, 내일이 아니라 3시네요. 3시. 그래서 you should submit your homework by 3 p.m. You should submit your homework by 3 p.m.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until 한번 가볼게요. Until은 이런 겁니다. 특정 시간까지 동작이 계속 진행된다는 것에 포커스가 들어가 있어서 제가 그림을 어떻게 그리냐면 기준이 되는 또 시간이 있다면 이때까지, 이 기준점까지 어떤 동작이 계속 진행되는 요 상황을 가르칠 때 우리가 until이라고 쓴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나 내일까지 이 호텔에 머무를 거야를 보세요. 그럼 내일이라는 기준선이 있고요. 요 때까지 계속 뭐 하는 동작을 하는 거예요? stay라는 동작을 계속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그림에 더 부합이 되겠네요. 그러면 어떻게 영작을 하면 좋을까요? I 머무를 거야니까 will 머무르는 거 stay at 또는 in this hotel 언제까지? By, 아, by 아니죠. 계속 머무르는 거니까 until tomorrow 되는 거죠. 이렇게 됐어요. I'll stay at this hotel 또는 in this hotel until tomorrow. I'll stay at this hotel until tomorrow가 됐어요. 하나 더 해볼게요. 그는 3시까지 계속 책을 읽었다를 볼게요. 자, 3시가 되는 기준점이 있어요. 3시예요. 이게 3시. 그때까지 책을 읽는 동작을 계속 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림이 이런 모양이니까 until을 쓸 건데 해볼까요? He 해놓고 과거부터 3시가 되는 기준까지 계속 뭐뭐 하는 동작이 진행이 되고 있었고요. 그죠? 그러면은 he has been reading until 3 p.m. 이거죠? 아, has가 아니라 이걸 3시가 만약 과거라고 친다면 had가 되겠네요. Had been reading until 3. 자, 그래서 과거부터 계속 진행이 되어오고 있는 거니까 완료형을 쓸 거고 계속 되고 있으니까 진행형을 같이 써서 have been ing 스타일이 되는 건데, 자, 3시가 이미 과거에서 더 과거부터 계속 과거까지 읽어오는 동작을 하는 거니까 had been reading이라고 했습니다. Book until 3 p.m.까지 계속 읽었어요. 자, by일까 until일까 구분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그 가로 안에 아무것도 쓰지 않고요. 이렇게 비워놨어요. 숭덩숭덩 비워놨는데 여기가 until일지 by일지만 구분해 주시면 돼요. 오늘은. 자, 보세요. Tom has gone to Paris. 탐이 파리 갔대요. He'll be there. 걔는 파리에 있을 거래요. 월요일까지. 자, 그러면 그림이 요 이유면 안 돼요. 이거예요? 아니면 이런 뜻인가요? 자, Monday까지 계속 파리에 있겠다라는 거죠. 요런 스타일이니까 답은 until. 하나 더 할게요. 미안해, sorry, but I must go. 나 가야 된다. I must get home. 나 집에 가야 해. 11시까지 했어요. 그러면 집에 가는 동작을 계속하는 게 아니라 11시가 되는 걸 넘으면 안 되는 거니까 이때는 by가 되는 거죠. 됐나요? 자, 다음 거. I got a job offer. 자, job offer라고 한다면 이제 면접 다 보고 나서 당신은 정식 채용이 됐으니 저희랑 같이 일해봅시다. 이런 거에 대한 job을 주는 편지 같은 거죠. I need to decide. 그래서 결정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전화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언제까지? Friday까지 해줘야 된대요. 그러면 그때까지 꼭 해줘야지 그때를 넘어서면 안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by Friday예요. 계속 전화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계속 전화하는 건 아니고 이 시기를 넘기 전까지 전화를 해줘야 되는 거니까 by가 맞는 거죠. 자, 또 해보겠습니다. I will wait 2시까지 기다릴게요. 그럼 wait 하는 동작을 2시까지 계속 한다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쉽게 until이라는 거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This shop is open. 이 가게는 문을 연 상태로 있습니다. 언제까지? 6시까지 문 열어야 해요. 그럼 6시가 되는 시간까지 이 가게는 문을 오픈한 상태가 계속 되고 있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얘도 until. 그 다음에 My phone bill must be paid. 내 전화요금 고지서는 반드시 지불되어야 된대요. 언제까지? 내일까지. 내일을 넘기면 안 되는 거죠. 그 전에 지불 빨리 해야 되는 거니까 by. 이거 보세요. 되게 비슷하게 생겼는데 좀 달라요. Don't pay the bill today. 오늘 전화요금 내지 마. 요금 내지 마. 내일까지 기다려네요. 기다리는 동작을 내일까지 계속하는 거예요. 기다리는 동작을. 그렇기 때문에 until 인 거입니다. 끝났어요. 그래서 until이랑 by는 이렇게 끝내시면 되는 건데 한 가지 더 알려드릴게요. 오늘은 by the time이라는 걸 해볼 텐데 우선 by the time만 단독으로 쓸 수 있습니다. 문장 뒤에 붙여서요. 그래서 by the time을 쓰면 어떤 식이 되느냐면 뭐뭐 할 때쯤, 또는 그때쯤 이런 뉘앙스예요. 그래서 그때쯤이면 할 때는 이제 by the time을 쓰면 되는데 이 by the time을 뒤에 주어 동사를 붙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주어가 동사할 때쯤이면 하고 콤마 찍고 주어가 어째요? 이런 식으로 문장을 구성할 수 있거든요. 한번 해볼게요. 자, 주어가 뭐뭐 할 때쯤이면, 야, 내가 집에 도착할 때쯤이면 집에 아무도 없을걸? 이걸 한번 해볼 겁니다. 그럼 여기까지 우선 해봐요. 쉼표 있는 데까지. 그러면 뭐뭐 할 때쯤이면이 보이니까 by the time을 자동 반사적으로 적어놓고 by the time 뒤에 주어 동사 적을 수 있다 했으니까 주어 누구? 나. 그 다음에 도착하다 get, 집에 home 됐고요. 콤마 찍고요. 아무도 없을 거야. 있어요, 없어요 할 땐 주어를 뭘로 시작한다 그랬냐면 기억나시나요? There로 시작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there 있다 없다 할 때. 자, 없을 거야 미래네요. Will be. 자, 아무도 없을 거예요. No one 또는 nobody at home. 집에. 완성. By the time I get home 까지는 내가 집에 도착할 쯤이면 이거고요. There will be no one 또는 nobody at home. 집에는 아무도 없을 겁니다. 이런 뜻이죠. 하나 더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내가 이 책 다 읽을 때쯤이면 엄마가 새 책 사주실 거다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뭐 할 때쯤이면이 보이니까 또 자동 반사적으로 by the time을 적어주시고요. 아이고, 콤마는 아직 아니죠. 주어 I. 자, 이 책을 다 읽을 때쯤이면이니까 finish를 써볼게요. Finish this book 이렇게 해볼게요. Finish this. 이 책을 다 끝낼 때쯤이면 엄마가 my mom 뭐뭐 할 거야. Will buy a new book 하면 완성. 그래서 by the time I finish this book, my mom will buy a new book. By the time I finish this book, my mom will buy a new book. 우리 엄마가 내가 이 책 다 읽을 때쯤이면 엄마가 새 책을 사주실 거다가 됐습니다. 이렇게만 할 수 있느냐? 아니고요. 과거도 가능합니다. 과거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주어가 뭐뭐 할 때 뭐뭐 할 거야 이것만 했지만 뭐뭐 했을 때쯤엔 뭐뭐 했을 거야 이런 식도 된다는 거죠. 이거 보세요. 내가 집에 도착했을 쯤이면 엄마는 이미 벌써 회사 가고 없을 거야 를 보겠습니다. 그러면 by the time 또 뭐뭐쯤이면이니까 by the time 적어놓고 했죠? 그 다음에 내가 주어, 여기 콤마 없는 거예요. I 도착했죠, 이미. 그래서 got home. 엄마는 이미 회사 갔대요. My mom 하고, 자, 내가 도착한 거 과거인데요. 엄마가 간 시간은 내가 도착한 것보다 더 과거예요. 더 이전에 일어난 거예요. 그럴 때는 어떻게? Had pp gone to work. 회사로 갔을 거야. 해보면 by the time I got home, 내가 집에 갔을 때쯤이면 my mom had already gone to work. 엄마는 벌써 had gone, 더 일찍 회사에 가고 없을 거야. 자, 없었을 거야. 그겁니다. 하나 이런 식으로 더 해보고 끝낼게요. 자, 내가 이 해리포터, 해리포트가 아니죠. 포터 책을 다 읽었을 때쯤엔 이미 영화가 나왔을걸? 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by the time I finished, 다 읽은 거 finished로 쓸게요. Finished Harry Potter, 그냥 이렇게만 쓸게요. 해리포터를 다 읽었을 즈음에는, 이미 다 읽었을 때쯤에는 이미 영화가 나왔을 거다. 그랬어요. The movie, 그 movie가 자, 읽은 것보다 더 먼저 나왔을 거야 할 거예요. 그래서 더 먼저 일어났으니까 had. 자, 그 다음에 나오다가 come 이게 아니고요. 자, 어떤 영화가 시장에 딱 풀려서 출시되거나 책 같은 게 작가가 썼다가 이제 인쇄가 돼서 마켓에 쫙 풀리거나 이렇게 될 때 개봉하고 출시하고 이런 걸 다 release라고 하는데요. 이거는 출시를 하는 건데 영화는 그런 출시를 당하는 입장이지 영화가 지가 지를 막 출시하진 않잖아요. 그래서 이때는 PP형을, be동사 PP형, 즉 수동태를 써줘야 되니까 더 과거이면서 수동태네요. 그래서 had been released 입니다. 그죠? By the time I finished Harry Potter, 해리포터 책을 다 읽었을 때쯤이면 the movie had already released. Already는 빼셔도 돼요. 상관없어요. 이건 빼도 상관없어요. Had released. Had been released죠. been이 사라졌어요. 자, had been released 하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더 일찍 책이 출시됐을 거다. 내가 다 읽었을 때쯤에는. 이렇게 해서 by the time 뭐뭐 할 때쯤이면도 한번 연습을 해봤습니다.
회화할 때 너무 어려운 문장부터 시작하지 마시고 나한테 맞을 만한 by the time 문장을 하나 해놓고 몇 번 써먹어 보면 입에 붙게 되죠. 그러면 그때 이제 단어만 삭삭 바꿔주면 speaking이 조금씩 더 잘 됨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그리고요, 총정리 영상 보시면서 한 번씩 후루룩 정리하시고 우린 다음 강의에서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